자, 우리 암기법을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Perspire, 땀을 흘리다인데요. Perspire, 뻘뻘, perspire, 뻘뻘 스파에서 땀을 흘린답니다. 스파 생각하세요. 그래서 perspire, 땀을 흘리다입니다. Symptom, 징후, 증상인데요. 심장의 통, symptom, 심장에 통증이 있는 건 무슨 증상이다? 심장병 증상이다. 그래서 symptom, 징후, 증상입니다. 심장병 통증 생각하세요. Symptom, 징후, 증상입니다. Patron, 보호자인데요. 보호자 대기실은 빨간 페인트로, 빨간 페인트로 칠해진 곳입니다. 보호자 대기실이 어디죠? 저기 빨간 페인트로, 페인트로, 페인트로 칠해진 곳입니다. 라고 설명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patron, 보호자입니다. Route, 길 항로인데요. 의사가 되기 위한 루트는 루트를 알려주겠다. 어떤 루트, 어떤 루트, 우리 한국말처럼 많이 쓰죠. 루트는 길을 보여주는 겁니다. 길. 그래서 루트, 길, 항로입니다. 자, thump, thump, 쿵 하는 소리인데요. Thump, 섬에서, thumb에서 흙을 푸는, 푸는데 쿵 하는 소리가 났답니다. 뭔가 사고가 났나 봐요. 그래서 thump. 자, 섬에서 흙 푸는 생각하세요. 쿵 하는 소리 났다. 그래서 thump, 쿵 하는 소리입니다. 자, marble, 대리석인데요. 대리석으로 만든 뭐요? 부루마블, 마블. 부루마블이라는 게임 너무 재밌죠? 그래서 대리석으로 만든 부루마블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Marble, 대리석입니다. Blame, 비난하다인데요. 비난할 사람 blame 마, blame, blame. 자, 비난한 사람 불러, 혼내줄게. 그래서 blame, 불러 임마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blame, 비난하다입니다. Blame, 비난하다입니다. Murmur, 중얼거림, murmur. 우리 의상어입니다. 의상어. 미국에서 murmur. 이게 뭡니까? 중얼거리는 건 murmur라고 해요. 그래서 murmur라고 중얼거린다. 그래서 murmur, 중얼거림입니다. 그래서 merely, 단지인데요. 투포환 선수가 투포환을 단지 merely, 멀리 던지려다가 사람 맞췄답니다. 그래서 merely, 단지 멀리 던지려고 한 것뿐인데 사람 맞았대요. 큰일 났죠. 그래서 merely, 단지입니다. 자, evil, 나쁜인데요. Evil, 이불에 오줌을 싸다니 이 나쁜 녀석! 라고 엄마가 혼내는 장면이 아침에 일어났는데 evil, 이불에도 오줌 쌌다. Evil, 나쁜입니다.
Perspire, 땀을 흘리다.
Symptom, 징후, 증상. Patron, 보호자.
Route, 길, 항로.
Thump, 쿵하는 소리. Marble, 대리석. Blame, 비난하다.
Murmur, 중얼거림.
Merely, 단지.
Evil, 나쁜.
자, 우리 계단학습으로 복습해 보겠습니다. Perspire 뜻은 뭐죠? 땀을 흘리다였습니다. 내려갑니다. Symptom 뜻은 뭐죠? 징후, 증상이었습니다. 자, patron 뜻은 뭐죠? 보호자입니다. 내려갑니다. Route 뜻은 뭐죠? 길, 항로입니다. 내려갑니다. Thump 뜻은 뭐죠? 쿵 하는 소리입니다. 자, marble 뜻은 뭐죠? 대리석입니다. 자, blame 뜻은 뭐죠? 비난하다입니다. Murmur 뜻은 뭐죠? 중얼거림입니다. Merely 뜻은 뭐죠? 단지입니다. 마지막 단어 evil 뜻은 뭐죠? 나쁜입니다.